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 폭우와 홍수에 시달리던 중국. 이제는 폭염과 큰 우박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극단적 기후 변화의 끝을 달리고 있는데요. 하루하루 국가급 재난에 국민들은 망연자실합니다. 그동안의 벌을 받는 것일까요? 우리나라는 절기상 입추를 지나고 있지만 무더위에 전국은 폭염특보가 발효되는데요. 최고기온이 삼십팔 도까지 올라 매우 무더울 것으로 기상청은 발표하였습니다. 밤사이 최저기온은 이십육 도 이상인 열대야 현상이 많아 유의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옆나라인 중국은 더 심각합니다. 역대급 폭염으로 백오십 년 만에 최고기온 사십 점 구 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무더위 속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바로 우박입니다. 상하이에서는 달걀 크기의 큰 우박이 내렸습니다. 우박은 가을이나 봄에 한 번씩 내리기는 하지만 이런 무더위에 우박이 내리는 건 명백한 기상이변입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상하이에 우박이 내리는 모습을 사진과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영상 속에는 도로 위, 마당, 주차장 등 어디에서나 우박이 내려치는 모습을 볼 수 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계란만한 우박은 잘못 맞으면 큰 부상을 입을 수 있는 충분한 크기였습니다. 네티즌들은
중국인으로 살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갑자기 내린 우박으로 머리에 맞아 머리가 붓고 죽을 뻔했습니다.
이건 재앙이야. 너무 무서워.
등 때 아닌 우박에 당황함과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상하이 중앙기상대는 주황색 우박경보를 발령하였고 상하이시 칭푸구, 숭장구, 충민구는 노란색 경보에서 주황색 경보로 격상시켰습니다. 현재 상하이의 날씨 주의 상태는 고온, 천둥 번개, 비바람, 강풍, 우박 총 다섯 개의 경보가 걸려 있습니다. 상하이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의 열한 개 다른 성 및 도시에 천둥, 강풍 또는 팔에서 십의 우박이 내릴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중국 본토 중앙기상대는 현 시각 내몽골 동부 및 중남부, 헤이룽장성 남서부, 서부 헤이룽장성의 강한 대류성 날씨에 대해 청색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또한 길림성, 산시서성, 허베이, 베이징, 텐진, 산둥성 남부 지역에는 기상이변에 버금가는 팔에서 십 개의 뇌우 및 강풍이 예상되고 우박이 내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강한 대류성 날씨가 원인이며 동시에 베이징, 상하이 등 십팔 성과 시의 날씨는 고온다습하겠습니다. 그 외 충칭, 투르판, 신장 등은 사십 도를 넘는 고온에 시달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하루 걸려 하루 역대급 재난과 이상기후로 몸살을 앓고 있는 중국입니다. 많은 농작물 피해와 도로, 건물 등 실생활에 많은 피해가 발생했지만 우리나라와 같이 국가적 신속한 대응이 어려워 더 많은 이 차, 삼 차 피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